안녕하세요. 오늘이 선물인 방송 머니라벨입니다. 여러분, 제 목소리가 조금 더 차분하고 평소와 다르지 않나요? 맞아요. 지금 한 주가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이에요. 제가 보통은 토요일 날 자료 만들고 일요일에 영상 찍어서 오후에 편집해서 이렇게 올리는데, 제가 이번 주말에는 큰 행사가 있어가지고 도저히 이걸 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일요일 날 오후 늦게 만들고 지금 월요일 아침에 아이랑 함께 출근하기 전에 영상 찍고 오후에 편집해서 올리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아침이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더 차분해지고 가라앉은 상태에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짧게나마, 이게, 그냥 패스할 수도 있는데, 왠지 그러면 해야 될 숙제를 안 한 느낌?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급적이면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려드린다 했기 때문에 분명히 기다린 누군가 한 명이라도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하면 꼭 해야만 하는 숙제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분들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아침 영상을 찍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공모주청약 이렇게 있었죠? 제가 처음부터 저는 에스케이 리츠하고 AEBO는 안 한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아이엠텍 해보려고 했는데 보셨죠, 여러분? 와, 경쟁률이 5879대 1. 저 얘도 안 했어요. 왜냐하면 청약하려고 보니까 균등은 한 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13%, 이게 좀 결론적으로 됐는데 균등은 처음부터 좀 안 될 것 같고 비례라도 하려 했는데, 비례라도 기대하려고 했는데 최소한 비례를 했으면 한 주 이상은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게 저한테 청약 자격이 2,500주밖에 안 되는데 0주 아니면 한 주인 거예요. 그럼 0주 가능성도 크고 만에 하나 한 주 받는다 해도 이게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시간 낭비가 되겠다 싶어가지고 과감하게 패스했습니다. 대신 지난주에 상장해가지고 월급 벌기 성공했죠. 일진하이솔루스가 공모가 34,300원이었고 제가 투자금이 한 150 정도 들어갔는데 이건 수익금은 240만 원 나와서, 여러분 이거 아시죠? 첫날 따상 바로 갔어요. 바로 가서 하루 종일 무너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됐고, 이런 경우에는 보통 그 다음날 올라가기 쉬워요. 그래서 그 다음날 파는 게 유리하긴 한데, 이번 경우 이게 모든 종목마다 케이스가 다르거든요. 이렇게 일찌감치 따상 가서 진짜 하루 종일 안 무너지고 있으면 그 다음날 최소한 절반 이상도 올라와야 되는데, 얘는 처음에 따상 간 거 치고는 그 다음날 오름폭이 조금 아쉽긴 했었어요. 기대했던 것보다. 그래서 저는 원래 보통 처음에 정리하고, 왜냐면 저는 공모주가 메인이 아니라 주식이 메인이니까 매일매일 제 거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관리하고 체크하고 그 다음에 종목 그런 거 흐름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 그렇게 막 며칠씩 잡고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정리하고 관리했는데 워낙 너무 빨리 따상을 가진 관계로 좀 일부는 남겨놓고 저도 그 다음날 매도하긴 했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이 금액이 참 감사한 게 8월달 공모주가 제가 토탈에서 220 정도 벌었잖아요. 근데 와, 이달 우선 한 건에서 240을 벌었기 때문에 이번 주에 현대중공업도 있고 이번 달은 좀 더 수익이 쏠쏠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그런 기운이 아마 이것 때문에 생각합니다. 돈, 그러니까 막 더 벌게 되면 기분이 더 좋더라고요. 8월 달에도 제가 이렇게 기부했으니까 이번 달에도 벌면 또 기부할 거니까 제가 뭔가 할 수 있는 금액들이 늘어나니까 돈을 벌게 됐을 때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에너지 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랑 함께 하신 분들도 수익금 내서 기부하는 분들이 하나 둘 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정말 너무 좋은 선순환 같아요. 여러분도 혹시 공모주 하시고 수익 내게 되면 다만 얼마라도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주에 이번 주 특별한 건 없어요. 이게 하나만 있어요. 하나만. 이것 때문에 제가 안 할 수가 없는. 그래서 이번 주 이것 때문에 제가 패스할 수 없었어요. 여러분들 이거 꼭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현대중공업 있었죠. 근데 웬만한 증권사 다 하니까 이렇게 될 때는 물량수 많은데 경쟁률은 그렇게 큰 의미 없을 것 같아요. 거의 해보면 경쟁률 비슷비슷하게 나오고, 그리고 경쟁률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매도하기 편한데, 내가 무대 거기 청약 자격이 조건이 좋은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경쟁률보다 요즘에는 보면. 제가 지금 왜 이거를 이렇게 써놨냐면 미래하고 한투가 물량수가 제일 많고 둘이 비슷해요. 둘이 똑같고, 그러니까 미래하고 한투가 제일 유력한 거죠. 그 다음에 하나하고 케이비하고 물량수가 비슷하고, 그 다음 삼성, 나머지 세 개 비슷하고. 지금 비슷한 물량끼리 제가 증권사를 묶어놓은 거거든요. 저는 어차피 미래가 주 증권사니까 미래에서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우선 수수료도 없고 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본인이 편한 증권사 고르셔가지고 물량수 감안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수요일 날에서 금요일 날 하는 착한 기간이죠. 공모가는 52,000원에서 6만 원인데 6만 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10주면 60만 원, 30만 원씩 있으면 균등 10주 신청하려면 30만 원씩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이거 있으니까 수요일에 청약, 원래 아마 화수인데 우리는 항상 둘째 날에 하잖아요. 그래서 현대중공업 청약 여러분도 관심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9월 둘째 주에 체크는 저는 이제 오늘 영상을 어쨌든 편집과 업로드까지 마무리해보려 하고요. 수요일 날 청약하고, 저는 A변은 청약 안 했기 때문에 저랑 상관없지만 수요일 날 상장하고, 그 다음에 이제 YM텍도 금요일 날 상장하니까 하신 분들은 상장 체크 잘 하셔서, 와, 경쟁률이 너무 셌기 때문에 결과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너무 주수가 작아서 한 주, 두 주 갖고 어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상장 잘 체크하시고 어쨌든 우리는 현대중공업 수요를 청약하고 금요일 환불 들어오잖아요. 어차피 저는 좀 자세히 아직 결과 나오면 봐야겠지만 풀청약 쪽으로 많이 기울고 있거든요. 풀청약하게 되면 금요일날 환불되면 다시 제자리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금요일날도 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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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하려 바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는 현대중공업 청약에 여러분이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달 항상 매달 첫째 주 토요일 날 이거 하잖아요. 이번 주에도 이걸 했었어요. 근데 이거 되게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 아무래도 공모주 이야기하고 돈 이야기하면 조회수 훨씬 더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공모주 붐이기도 하고. 근데 이번에 함께 하신 분 중에는 현재 지금 나에게 깨어있기, 현재 행복하기 이 키워드가 되게 너무 좋아서 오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Money and Life Balance, 삶과 돈의 균형을 만들어가는 방송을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아이스 계좌부터 시작해서 공모주, 의료보험, 세금까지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눠드렸거든요. 안 들으신 분만 손해다라는 느낌이 들게끔 정말 알찬, 알찬 정보들을 많이 드렸고요. 특히 IS 계좌 같은 경우 제가 실험 정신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이것저것 막 다 해보거든요. 해보고 답을 찾아보고 막 이렇게 뭐 한 번씩 하게 되면 왜 그러지? 그럼 이런 게 어떻게 되지? 경우수를 막 따져보는 거죠. 그래서 증권사 직원도 시작해서 본사 전화해가지고 계속 그거에 답을 찾아가니까 그 시행착오 제가 몇 달 동안 한 거를 그냥 여러분한테 결론만 알려드린 거죠. 여러분 이렇게 하세요. 이걸 하면 안 돼요. 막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공모주 같은 경우는 8월달 한 달 훑어보고 9월달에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전반적인 공모주 흐름을 좀 볼 수 있는 거죠. 그다음에 의료보험, 세금, 이번엔 8월 달에 되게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와서 여기서 포커스. 결국 우리가 매번 재테크할 때는 나의 포트라든지 노후 플랜 짤 때도 항상 포트가 중요한데 그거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많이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체크해서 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도 이거 한 달에 한 번 토요일 아침에 하니까 혹시 그냥 늦잠 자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 진짜. 늦잠 주무시지 마시고 토요일 아침에 한 50분 정도 모닝커피 마신다 생각하시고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방송을 듣는 분들 모두 하루하루가 삶성장, 돈성장 이루는 씨앗이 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현재 지금 행복하기. 그거를 실천하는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냥 오늘은 마냥 좋은 건 월요일이니까 한 주의 시작이잖아요. 이번 한 주는 어떤 선물 같은 일들이 벌어질지 기대하면서 힘차게 시작했으면 좋겠고요. 항상 기억해 주세요. 오늘이 선물이라는 거. 선물 같은 오늘 하루 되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